오늘 칠월 오일 토요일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 유월 삼십일부터 창녕농협, 이방농협, 우포농협에서 마늘 경매를 실시했습니다. 오늘이 토요일이고 경매 날은 월, 화, 수, 목, 금, 토까지 하고 일요일은 하루 쉽니다. 경매 시작한 지 마지막 날인데요. 이번 주 마지막인데 또 다음 월요일부터도 계속 경매를 하죠. 여기 지금 하치장에 그저께까지는 두 줄이 있었고 어제까지에서는 세 줄 반이었는데 오늘 또 물량이 더 많이 나왔습니다. 경매 시세는 어제하고 그제하고 가격이 거의 비슷합니다. 나중에 금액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곧 경매가 시작되니 칠월 오일 오늘 시세가 어떻게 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매 놓은 물건인데요. 이 물건도 좀 깨끗하지만은 이런 물건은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최소한 키로에 사천육십, 칠백 원대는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경매가 곧 시작됩니다.
조금 전에도 어떤 분이 말씀하셨지만은 우리 창녕 지역 농가들은 복받았다고 합니다. 경기도, 강원도에서 이 스페인산 마늘 경매 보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은 차를 가지고 물건 가져오시면은 하룻밤 주무셔야 된답니다. 굉장히 피곤하시겠죠.
자, 물건대랑
그것도 어쩔 수 없죠, 그죠? 이제 경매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삼천양백십분의 백이십.
어, 불마늘인데 사천이백십 원 나왔네요.
육백십분의 백이십.
하가 삼천육백십 원. 쪽이 이천육백, 이천팔백육십 원. 상이 사천이백팔십 원. 상이 사천이백오십 원, 사천이백팔십 원. 중이 사천이백육십 원. 저 중은 다른 사람 상값보다도 많이 나왔네요. 사천삼백이십 원. 항상 보지만은 일찍 경매하는 게 손해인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가서 우리가 조금 전에 봤던 일동농사를 짓기 위해서 어떤 걸 준비하셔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부터 조금씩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농사를 지으시도 좀 특수하게 잘 지어 오셔야 시세를 많이 받을 수 있고 소출도 늘거든요. 지금 이런 상품은 상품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돈을 많이 받을 수 있고, 보시듯이 비교가 되죠. 오늘은 전체적으로 마늘 재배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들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도표에 보시면은 우리가 구월 중순에는 마늘 발아기입니다. 마늘 삭이 틉니다. 삭이 트고 우리가 보통 시월, 구월 말부터 시월 달에 이제 마늘 심기를 하, 하죠. 마늘 심기 하는데 그거 심으면 이제 초기 트고 어, 시월 중순부터 십이월 초 정도까지 뿌리도 받고 잎이 성장하는 거죠. 그리고 십이월 중순에서 이월 초까지 월동기로 보고 있습니다. 날씨가 겨울에 추우니까. 그리고 이월 한 십일부터 사월 한 십일까지 쪽 분화가 되고 인편이 분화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월 한 십일부터 해서 구비대기에 접어드는데요. 요런 형태로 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마늘 심을 때 흑색성 균핵병하고 고자리파리, 뿌리응애, 구근선충 약을 사용을 해 주시고요. 또 월동기 지나고 나면은 보통 월동기는 이월 십일 정도까지인데 일월 말 이월 초에 또 흑색성 균핵병하고 무름병, 고자리파리, 뿌리응애 등이 나타나기 때문에 방제에 신경을 좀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오월달 돼서도 또 잎마름병하고 그때는 이제 파줌나방이나 매미나방, 총채벌레 약을 해주시고요. 사월 말에 녹병약 또 방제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시고요. 조금 전에도 한 농가하고 이야기가 있었는데, 마늘을 이렇게 농사를 잘 지으시려고 하시면은 마늘은 밑에 퇴비를 아주 좋은 퇴비를 좀 넣어 주셔야 되고요. 우리 창녕 같은 경우 또 연작하는 지역에는 연작장애가 옵니다. 연작장애를 막아주기 위해서 이제 나오는 게 양파 도령, 마늘 도령, 또 케이마그 칼슘 플러스, 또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제품 몇 가지를 더 보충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기존 대, 마늘 농사 지을 때 퇴비가 천평 기준 해 가지고 팔십만 원, 백만 원이었는데는 천여지 농사 많이 안 짓던 땅에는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연작하고 하시는 데는 거기서 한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치를 천평 기준에서 더 넣으셔야 됩니다. 퇴비도 보충시키시고 아까 연작장에 막아주는 미량요소나 발근제나 다른 또 병해충 기량 미생물 같은 거 그런 걸 사용해 주셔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고요. 어제 우리 지역의 평균 마늘 경매 가격이 그저께하고 가격이 거의 비슷합니다. 비슷해서 어제는 상위 사천오백 원대, 사천사백에서 오백 원대 정도 나갔고요. 중이 사천백 원 가까이 나왔고 하가 삼천오백 원 정도 했습니다. 했는데 음, 상 최고가는 키로에 오천 원 가까이도 나갔거든요. 나갔는데 전체 평균 가격이 중요합니다. 이 시세가 나쁘지는 않고요. 지금 물량이 계속 좀 많이 늘고 있습니다. 올해 농사 지으신 분들 출하 시기는 잘 선택을 해서 하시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